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는 기회와 책임을 갖는 것이 인권을 대하는 첫 번째 우리의 자세라고 저희 인권단체들은 생각합니다. 두 번째, 저희 인권단체들 생각하는 것은 노동권이라는 중요한 인권이 땅에 떨어진 지가 오래됐습니다. 요즘 시대에 정규직 같은 건 꿈도 꾸지 말아라. 밀려났으면 끝이다. 패자에게 부활은 없다. 라는 이런 시대에 노동권이라는 말을 쓰지 못하겠다면 저희는 인권의 상호 의존성의 측면에서 그럼 이런 인권을 생각해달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 밀려난 노동자들의 아이들에게는 아동의 권리라는 분명한 인권이 있습니다. 아동의 노동권이라는 말이 치가 떨리고 그렇게 받아들일 수 없다면 이 아이들의 인권에 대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무엇이고 국가가 이 아동의 권리에 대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엄중하게 생각하고 지금 당장 추상적으로 가난한 아이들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죽음을 맞고 구체적으로 배고픔을 맞고 학업의 중단을 걱정해야 되는 이 쌍용자동차 아동들의 인권의 입장에서 해야 할 일을 분명히 직시하고 당장 실천에 나서주기를 저희는 요구합니다. 세 번째로 저희 인권단체들이 요구하는 것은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잊지 말고 계속 함께하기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시대에 많은 시민들이 내버려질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내쳐질 것, 배제될 것, 쫓겨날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내버려질 것을 걱정하는 사람은 몸도 마음도 굳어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아무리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더라도 스스로가 움직일 줄은 모릅니다. 이 사람들한테 희망이 되는 것은 우리가 이런 일에 대하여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다. 저 사람들은 잊지 않는구나. 여기가 잊지 않고 기억하는 연대의 자리가 될 때 사람들은 그런 무기력함을 내버리고 스스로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길을 찾으리라고 저희 인권단체들은 생각합니다. 부디 오늘의 이 관심을 잊지 말고 다른 문제로 옮겨가지 말고 다른 문제에서 대안을 찾지 말고 이 쌍용자동차 문제에 끝까지 연대하여서 희망의 기지를 만들었으면 하는 게 저희 인권단체들의 인권이라는 단어가 땅에 떨어진 이 시대의 저희의 소망입니다. 이상입니다.